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팔 회에서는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본선 삼 차전 마지막 참가팀인 박창근님의 국가봉이 출연해 또 하나의 반전 드라마를 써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장에서 직접 관람한 관객 참가자들의 후문에 의하면 팀의 든든한 대장 박창근님과 독보적 음색의 소유자 김영흠, 기타 천재 김성준, 기복 없는 실력파 진웅, 괴물 보컬 지세희까지 신선도 지수 백 퍼센트의 조합 다섯 명의 멤버가 무대 위에 들어서자마자 마스터뿐 아니라 관객들마저 뜨거운 환호를 터뜨렸다고 현장의 소식을 전했는데요. 연신 뜨거운 환호를 터뜨리며 현장의 열기를 후끈 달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다섯 멤버는 국민 가수의 세시봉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담아 팀 이름을 국가봉으로 정했다며 고품격 아날로그 감성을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했다는 내용인데요. 박창근, 김영흠, 김성준님은 자타공인 기타 천재들이며 귀호강을 해줄 기타 합주를 펼치며 감탄을 자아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세희와 진웅 역시 이전의 보컬 느낌을 확 버린 환골탈태의 무대를 선보였고 또한 댄스마저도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마력의 무대를 완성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마스터들 중 김범수 마스터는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대 미국을 대표하는 그룹인 이글스의 공연을 보는 것 같았다며 멤버들이 기타와 악기를 자유자재로 연주하는 것에 극찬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공짜로 봐도 되는 무대냐고 감탄을 했고 이에 북 마스터는 관객들을 향해 가실 때까지 김범수 씨가 입구에서 받도록 하겠다는 너스레를 떨기도 했다며 배꼽을 잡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김범수 마스터의 극찬을 받은 중심에는 단연 박창근님이 있었는데요. 큰형으로서 또 에리스로서 팀의 무게를 잡고 심적인 무게감도 상당했다는 스포가 돌고 있습니다. 팀 멤버를 기타를 연주할 수 있는 구성으로 한 대목에서 포크 가수인 박창근님의 관록이 느껴지기도 했다는데요. 개인의 실력만으로 평가되는 무대가 아니기 때문에 팀 구성원도 경연에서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삼 년 내공과 오랜 경험 끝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을 한 것인데요.
국민가수가 진행될수록 정치색 논란은 잠잠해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하차 항의를 하는 일부 누리꾼들이 있기 때문에 매 무대마다 큰 심적 부담을 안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불리한 상황들이지만 이 모든 것들을 잠재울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메들리 팀미션을 뒤로하고 에이스전인 대장전에서 경연이 끝나고 모두가 서로를 부둥켜 안고 펑펑 눈물을 쏟았을 만큼 후회 없는 무대를 선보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가봉의 팀 대표로 출전한 만큼 부담감이 컸고 본인을 믿고 따라준 팀원들에게 고마운 마음에 눈물을 펑펑 쏟아냈다는 후문인데요. 오늘 방송에서 국가봉팀 그리고 박창근님의 멋진 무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